원목사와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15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15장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입니다. 또 하늘에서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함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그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신 일이 크고 놀라우도다. 만국의 왕이시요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오니 주의 의로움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다 하더라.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 15장은 드디어 일곱째 나팔을 부, 그러니까 부 하고 이 요한계시록 11장 하반부에 딱 마지막에 불잖아요. 그리고 나는 가로의 사건이 있다. 가로가 나오는 것들, 이 가로의 사건이 나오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부터는 이 일곱째 나팔이 불어질 때 일곱째 재앙이 나오는데, 많은 신학자들은 이 요한계시록 15장은 일곱 대접 재앙의 서론에 해당된다. 근데 이 서론이 왜 중요한가? 여러분, 많은 분들 성도들이 일곱 인 재앙, 일곱 나팔재앙, 일곱 대접 나올 때 왜 잠깐만 요한계시록 두렵게 힘들냐면 만약 너무 무서운 사건들이 있는 거예요. 심판이 있고 막 하늘이 무너져 버리고 땅이 흔들려 버리고 막 그냥 해와 달이 검해져 버리고 막 바다가 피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두렵잖아요. 근데 여러분, 마지막 일곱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이 나오기 전에 하나님은 이렇게 씁니다. 어떻게 씁니까? 또 하늘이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마지막 재앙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을 하나님의 진노가 마치는데 10절 뭐 보여줍니까? 2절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걸 잇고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에 서서 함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뭡니까? 이 일곱 대접이 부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이상의 짐승의 그 이름 육육의 수를 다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 유리바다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까요? 여러분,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를 건너야 완전히 애굽에서 벗어납니까? 홍해바다예요, 홍해바다. 그러니까 모세의 노래는 뭡니까? 홍해바다를 건넌 후에 모세가 불렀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는 뭘까요? 이 세계 모든 심판과 재앙의 모든 것들을 벗어난 후에, 그렇죠? 이게 벗어난 후에 하나님의 나라 유리바다에 서서 부르는 노래. 이 말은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이미 승리케 하셨다. 이미 너를 구원하셨다. 이미 너는 승리자다. 이 말씀입니다. 성도의 승리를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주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요 하시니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모세가 홍해바다의 어마어마한 사건을 보면서 하며 찬양했듯이, 그렇죠? 그런 위대한 찬양을 이 모세의 노래를 한다는 거. 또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누가 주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오니 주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매 만국에서 주께 경배하리다. 여러분, 모든 나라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주, 위대하신 하나님, 역사의 주권자신 하나님, 통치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마지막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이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서 맑고 빛난 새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담아 가득히 담은 일곱 금대접을 일곱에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 연기가 가득 차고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성전에 들어갈 징하자 없더라. 드디어 이제 일곱 천사의 일곱 대여 재앙이 나오는데 여러분 참 중요하죠. 하늘의 증거장막 성전. 하더냐 이단들은 이거 이단이거든요. 증거장막 성전. 이게 신천지도 안상홍도 다 이런 데서 따갖고 나온 이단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언어에 혹하지 마십시오. 언어에 혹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 요한계시록 15장은 성도 궁극적인 승리한다. 너희는 온전한 구원을 받는다. 해됨이 없다. 일곱 재앙 나기 전에 이미 너희는 하나님의 유리바닥에 서서 하나님을 모세의 어린아이 노래를 부르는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여러분, 우리 성도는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승리자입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요한계시록 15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